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, 흑이 사는 방법, 흑이 사는 수 어떤 수가 있을까요? 흑을 한번 살려보십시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서 가만히 있는 수는 요 치중 한 방으로 이 급소입니다. 끊을 수가 없죠. 이 단수당하는 순간에 집 모양이 안 납니다. 그렇다고 이으면 같이 이어가지고 여기를 두면 예, 여기 끊을 수가 없습니다. 끊으면 한 점이 잡히죠. 젖혀도 막으면 그만입니다. 어디 둘 데가 없어요. 여기 두면 잡으면 그만이고요. 그래서 요 치중으로 안 됩니다. 여기도 요 치중으로 안 됩니다. 이거 끊을 수가 없죠? 예, 사는 모양이 안 나와요. 젖히면 맞고, 이것도 이렇게 젖혀놓고서 여기를 두면 어떨까요? 이때 이렇게 끊어버립니다. 이렇게 끊으면 지금 여기 있는 수는 이거 죽습니다. 이렇게 집어서 여기 안 놓을 수가 없죠? 죽었습니다. 그럼 여기서 이렇게 버텨야 되는데 이 모양은 패가 되겠죠? 패가 돼서 실패해요. 그래서 자, 첫 수가 중요한데요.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. 백이 자꾸 요 자리를 공격하니까 먼저 여기를 둡니다. 이렇게 놨을 때 백이 젖히는 수는 막아서 사는 수, 잡는 수 살았습니다. 맛보기로. 가만히 뻗으면 한 집을 만들면은 이 모양은 어디 백이 둘 데가 없습니다. 살았습니다. 이것도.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를 끊을 것입니다. 이때 잘해야 됩니다. 이때 젖히면 안 돼요. 젖히면 막아가지고 이 젖힌 게 자충이 돼요. 그 다음에 놓을 데가 없습니다. 여기 두면은 여기 찝혀가지고 단수당하면 죽죠? 여기 안 놓을 수가 없는데 자충이 돼서 죽어요. 그래서 그럼 이렇게 놔야 되는데 이 모양은 또 패가 되죠? 그래서 여기서 자, 이렇게 끊었을 때 침착하게 이렇게 빈 삼각으로 뻗으면은 여기 막으면 계속 뻗어서 살게 됩니다. 모양이 살았죠? 여기도도 예, 살았습니다. 여기가 집입니다. 그래서 자, 첫수 일선에 마늘 못 두고 끊을 때 이렇게 뻗는 수까지 하시면은 흑이 완벽히 사는 형태가 되겠습니다.